봅시다. 양수 xy가 뭐 어쩌고 저쩌고 써져 있고 x제곱 빼기 4xy 빼기 4y제곱은 빵을 만족시킬 때 그때 로그 2에 y분의 x 빼기 2의 값은, 이렇게 문제가 읽혀야 될 것 같아요. 진수끼리 로그의 뺄셈이니까 진수끼리 나눗셈을 해서 앞에 있는 진수를 뒤에 있는 진수로 나누면 이렇게 되고요. 우리 문제가 뭐라고 써져 있냐? x는 2y보다 크다라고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 상태에서 어떻게 문제를 풀 것이냐 하면 요 녀석을 양변을 y제곱으로 나눕니다. 양변을 y제곱으로 나눠버리면 y분의 x의 전체 제곱 빼기 4 곱하기 y분의 x 빼기 4는 빵, 요렇게 되고요. 여기까지 오케이? 그래서 이제 y분의 x를 통째로 이렇게 t로 치환해버리면 t제곱 마이너스 4t 빼기 4는 빵이어서 내가 찾는 t값이 2 뿔마 루트 얼마야? 8? 맞아? 8? 그러면 2루트 2야? 맞니 얘들아? 맞게 했냐고 그냥 대답 좀 해봐. 그 중에 뭘 골라야 되냐면 대신에 xy는 양수니까 양변은 y로 나눠버리면 y분의 x가 2보다 크다. 즉 y분의 x라는 건 지금 t값이 2보다 크다라니까 2 플러스 루트 2가 내가 찾는 t값, 즉 y분의 x값이야. 그치? 그래서 요 자리에 2 플러스 루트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없어져서 내가 찾는 답은 로그 2의 루트 2인데 얼마야? 2분의 1이야. 2루트 2야? 2루트 2분의 3이죠. 그러면 그치? 2루트 2가 2의 2분의 3승이니까 이렇게 계산하면 될 거야. 이해됐니? 이해됐니? 이해됐니?